성형공화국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제작진이 MC 박은지 씨에게 뭐 이런저런 자문도 구할 겸, 예, 해가지고 전화를 줬는데 그렇게 전화를 일주일 내내 피했다고요.
아, 가장 표본 모델이시고 또.
아니, 은지 씨가 얼굴 한, 아유, 설마.
아니, 이건 음모예요. 음모예요. 그게 아니라, 저는 뭐, 궁금하세요, 뭐.
예.
아, 은지 씨 어디 했어? 안 하지 않았어요?
아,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부위예요.
아니.
기본은 하셨겠지.
네.
뭐, 나왔다.
뭐야!
왜?
뭐야!
왜?
옛날 사진인가 보다.
아, 저는요, 근데 그런 거 공개할 필요 없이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와요.
Before after. 아니, 인터넷에 우리는 안 하니까 보고 싶어.
아니, 그래서 직접 보고 싶은 거죠, 또 우리가.
그래서 딱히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거예요. 더 검색하면 다 나오는 세상인데.
네.
은지 씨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한번 보고 싶습니다. 어땠는지.
근데 요즘에는 했는데 안 했다고 하는 게 더 얄미워요.
그럼.
그럼요.
예.
아니, 그리고 숨길 게 없잖아.
비호가
응.
예, 거짓말하는 게 더 웃기지.
보죠, 뭐.
보자고.
왜?
왜 빨리 빨리 해봐요.
한번 봅시다.
어느 정도길래. 예, 잠깐만 이거 방송 끊고 보지 맙시다.
왜?
아니, 왜냐면 저도 이렇게 크게 확대해서 본 적은 처음이거든요. 스마트폰으로만 봤었지.
아, 정말?
예.
정말 기대되네요.
와.
아니, 귀여워요, 귀여워요.
그럼.
본인은 그렇게 생각되지만.
원래 이쁜 여자들은 또 이뻐,
그리고
아, 나 진짜.
거쳐도.
어렸을 때 다들 이렇게 통통해서 살집 있고 젖살 안 빠지고 뭐 이런 거
네. 예.
예.
있잖아요.
그래.
그래요, 한번 봅시다.
예.
보시죠.
자,
이쁘네.
머리는 똑같아.
이뻐.
머리 똑같아.
거기까지 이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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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뻐. 머리 숱도 많고 좋아.
자, 이마 괜찮아, 이마 괜찮아.
네, 이마.
이뻐.
예쁘잖아요.
이뻐.
예쁘잖아요. 얼마나 예뻐요.
괜찮다.
응.
자, 아유, 눈썹
이마, 예.
이뻐, 이뻐.
예뻐요. 예쁘잖아. 똑같아요.
저 좀 봐요,
아니,
눈도 괜찮네.
진짜.
아니, 진짜 아직까지 모르잖아요.
크다.
예, 여기.
자,
아, 더워.
자, 조금 더 내려갈까요?
자, 나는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괜찮으세요?
아이, 아이, 아이.
저 사진 보니까 저는 누가 성형했는지 정말 잘 모르는데 어디 어디 했는지가 나오네.
일단 코, 눈, 여기도 한 것 같은데 요 턱도
어. 어. 턱.
안
했었어요?
어.
아,
했어요.
정말 지금 마음이 안정이 안 되네요, 제가.
죄송합니다. 근데 이렇게.